예, 저는 강타입니다. 여름방학 잘 보내고 계시죠? 어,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 죄송한 말씀부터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어, 팔월 십오일 콘서트가 구월 십팔일로 연기됐죠. 늦어진 가장 큰 이유가 경기장을 빌리는데 좀 문제점들이 있어서 어, 한 달 늦춰지게 됐습니다. 어, 여러분들 죄송하게 생각하고요. 지방에 계신 팬 여러분들이 어, 올라오시기가 너무 힘들어지셨다고 음, 하소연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희 더 좋은 콘서트 위해서 한 달 늦춰진 거라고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다들 올라오셔서 어, 재밌는 콘서트, 좋은 콘서트 즐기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열심히 한 달 늦춰진 만큼 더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 저희 사집 앨범도요, 이제 마무리 작업 들어가서 여러분들 곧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좀만 더 기다려 주시고요. 음, 팬 여러분들한테 제가 또 들었는데 그저께, 그저께가 어, 고삼 여러분들 수능시험 디 백일이었대요. 어, 여러분들 이제 백 일만 더 참고 공부 열심히 하시면 어, 여러분들 꿈을 더 확실하게 키울 수 있는 어, 대학교로 갈 수 있습니다. 또 대학교 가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이제 사회에 나가서 여러분들이 하시고 싶은 일들 더 또 키우, 가지고 있는 꿈들 이룰 수 있는 나이가 이제 됩니다. 좀만 더 참으시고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저희.